역대하 18장 12절에서 17절까지 하겠습니다. 18장 12절 17절까지 읽습니다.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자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좋게 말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처럼 좋게 말하소서 하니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이에 왕에게 이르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미가야야, 우리가 길르앗 라못으로 싸우러 가랴 말랴 하는지라. 이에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그들이 왕의 손에 넘긴 바 되리이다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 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말하지 말라고 내가 몇 번이나 네게 맹세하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네게 대하여 좋은 일로 예언하지 아니하고 나쁜 일로만 예언할 것이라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더라. 아멘. 누가 참된 하나님의 사람인가? 여호사밧이 우상숭배자 아합왕과 사돈지간이 되어 아합의 요청에 의해서 아람과의 전쟁에 참여하기로 하고 전쟁에 나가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어떠하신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선지자들을 불러서 물었습니다. 400명의 선지자들이 왕에게 아첨하는 자들이죠. 그들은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그들의 말은 전쟁에 나가 승리할 것이라고 호언장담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승리를 얻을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은 그들의 말을 들으면서 진실함을 느끼지 못한 것 같아요. 다른 선지자는 없나요? 그래서 아합 왕이 항상 나에게 나쁜 예언을 하여 내가 미워하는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미가야를 불러들입니다. 12절에 미가야를 불러러 간 왕의 사자가 미가야에게 요청하고 있는 말이죠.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좋게 말하니 당신의 말도 그들처럼 좋게 말하소서.
이렇게 이건 부탁이기도 한데 이 부탁이 아니라 거의 뭐 협박입니다. 예, 그렇게 말하라고. 400명이 좋게 말했으니까 당신도 그들과 같이 왕이 듣기 좋은 말을 하라고. 그러니까 미가야가 평소에 항상 나쁜 말을 했다. 듣기에 안 좋은 말만 했다는 거죠. 죄를 지적해주고 책망하고 회개하라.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계속 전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말 하지 말고 듣기 좋은 말만 하라고. 이것은 아합왕 시대에 그 관료들의 부패한 모습을 볼 수 있죠. 부패한 모습, 아합왕 그 우상숭배에 사로잡혀 있으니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보이겠어요? 예, 보이지 않는 겁니다. 선지자는 자기들이 듣기 좋은 말만 하라고 있는 사람들이다 라고 여기는 거예요. 대세를 따라라. 400명이 다 같은 목소리로 말하고 있으니 당신도 대세를 따르시오. 그러니까 이 사자에게 있어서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종이 아니라 왕에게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그러니까 주의 종이 아니라 왕의 종으로 여기는 거예요. 왕의 종 정도로 여긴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전혀 없죠. 전혀 없습니다. 이 사자의 태도, 이런 모습이 오늘날 이 시대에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책망을 들어야죠. 하나님의 말씀은 책망입니다. 교훈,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되어지고, 그러니까 책망과 교훈을 얻어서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용서받고 의롭다함을 얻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 아닌가요? 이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듣기에 좋은 말만 하도록 요청하고 또 그런 말만 골라서 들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은 아닌가요? 그렇게 자꾸 뭐 때리고 책망하고 이런 말 말고 듣기 좋은 말을 좀 하시오. 이 사자와 뭐가 달라요? <laughs> 뭐가 달라요? 우리에게 듣기 좋은 말만 해달라고. 우리가 교회까지 나와서 그런 책망을 들어야 하겠습니까? 교회가 아니면 어디서 책망을 듣습니까? 늘 말씀은 우리가 깨닫지만 누가 우리를 책망합니까?
이 사자와 비슷한 모습을 가진 사람들이 많고요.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들도 마찬가지겠죠. 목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이 아니라 주의 종에 대한 태도, 자신들의 요구를 들어주고 복을 빌어주는, 즉 욕망과 소원 성취죠. 욕망과 소원 성취. 이건 우상을 섬기는 사람과 뭐가 달라요? 그냥 그것만 빌어주는 사람 정도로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사람의 종이 되도록 요구하고 있는 사람들, 또 하나님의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보다는 사람들 혹은 자기 자신들에게 요익을 주는, 사람들에게 듣기 좋은 말, 듣기 좋은 말이 뭘까요? 다수의 의견, 대다수의 의견이 이와 같다. 혹은 긍정적이고 소망을 주는 말. 그 소망이 어떤 소망이에요? 자신의 욕망을 이루는 게 소망입니까? 또 다 좋은 게 좋은 거죠 라고 생각하는, 또 편리함, 이런 말들을 듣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이것이 아합 왕 시대의 사람들의 모습이거든요. 아합, 그들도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언약의 백성들이었어요. 오늘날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언약으로 구원받은 성도들이 이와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 많죠, 교회 안에. 자신들의 뜻에 맞지 않으면 주의 종도 필요 없어요. 수도 없이 갈아쳐도 되는 거고, 우리 애가 듣기 좋은 말만 하시오. <laughs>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원수같이 여겨, 원수같이. 아합이 그랬고요. 아합이 그러니 그 밑에 있는 관료들 마찬가지겠죠. 아합 당시에 400명의 선지자와 같은 그런 목사들이 오늘날도 많죠. 많습니다. 사람들이, 성도들이 듣기 좋은 말만 한다. 13절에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내가 사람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이요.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신 것을 해야지 증거할 것이다. 그러니까 우상숭배로 부패한 북이스라엘 아합왕 시대에 이런 미가야와 같은 참 선지자가 있다는 것은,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이 패역한 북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버리지 아니하시고 다시 돌아오기를 정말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구나. 그렇게 여겨지지 않아요? 이런 참된 선지자가 있다는 것은요. 아직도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요. 마지막 시대는 그 어떤 시대보다도 어두운 거예요.
악이 창궐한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가 이런 책망의 말을 들을 수 있다고 하는 것, 회개하라는 말을 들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돌이킬 수 있는 기회입니다. 사랑이고요. 그게 진짜 사랑이에요. 그냥 죄악의 어둠 속에 세속에 묻혀서 살다가 사망의 길로 가게 하는 것? 우리가 어떤 말씀을 들어야 할까요? 어떤 말을 전해야 할까요? 미가야가 외칩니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랬어요. 미가야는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아는 사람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을 알고 그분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다. 그리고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사람, 이게 진짜 선지자고 그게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만남, 인격적인 교제, 어떻습니까? 우리는 종교적인 모습으로 그냥 하나의 종교야. 그냥 신앙생활하는 게 하나님과 만나는 겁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란 사실을 알아야죠. 이거 깨닫지 못하고 아무리 수십 년 신앙생활하는 소용없어요. 그냥 우상숭배랑 다르지 않아요. 그거는 우상은 살아있는 게 아닙니다. 사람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이 만든 신이 아니에요. 살아계신 하나님, 세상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사람 이 지구의 역사 속에, 인류의 역사 속에 살아계시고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 이 하나님을 만나야죠. 그리고 그 하나님과 교제하는, 즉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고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그 말씀을 깨달아 전파하고 증거하는 사람, 그게 참된 선지자죠. 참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주의 종이고 오늘날 온전한 그리스도인들이겠죠. 이게 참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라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란 하나님께 속한 사람. 그러니까 나는 어디에 속한 사람입니까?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까? 아니면 악한 원수 마귀 세상에 속한 자입니까? 둘 중에 하나겠죠. 뭐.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그 그리스도 안에 계신 하나님과의 교제와 만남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순종하고 따르는 사람이고 오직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삶의 주인으로 섬기는 사람들이겠죠. 이게 선지자는 자신의 뜻과 생각을 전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하는 사람이 있다. 우린 그런 사람인가요?
성경 말씀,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진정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과 뜻으로 우리는 받아들이고 있나요? 그리고 그대로 우리는 전파하고 증거하고 그 앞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할 때 돌이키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 애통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이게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죠. 그냥 설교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이죠. 성경 말씀이 전혀 이해가 안 돼요. 이 말씀을 들으면 마음이 콱콱 찔려야 되거든요. 막 두렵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 진실한 마음의 회개가 쏟아지고 이게 정상이거든요. 말씀은 말씀이고 내 생각은 다릅니다. 전혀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나의 생각을 내려놓을 의지가 없어요. 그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하나님의 사람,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려면요, 우리의 의지와 노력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요, 계시의 영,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야 돼요. 성령으로 거듭나야 돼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돼요. 그래야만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요 진리라는 사실을 알게 돼요. 깨달아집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 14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성령이 오시면 그랬어요. 이게 전제 조건이에요. 그는 진리의 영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깨닫고 장래일을 너에게 알게 하신다고요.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하면 참된 하나님의 사람이라 할 수 없어요. 말씀을 들어도 이해가 안 되고요. 실천할 의지도 없죠. 14절 15절에 미가야는 왕의 전쟁 참여 여부를 묻는 질문에 대해서 내가 이 전쟁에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랴 말랴 물었어요. 그때 뭐라고 대답했냐면 올라가서 승리를 얻으소서. 저희가 왕의 손에 붙인 바 되리이다. 400명의 선지자들과 같은 대답을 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문어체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사실 구어체는 다르겠죠. 이 말투를 우리가 잘 들어볼 필요가 있어요. 진지한 태도로 한 말이기보다는 아합 왕이여, 당신이 원하는 말이 이것 아니에요?
내가 하는 말은 당신은 듣지도 않을 거고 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음을 이 미가야는 잘 알고 있죠. 알고 있기 때문에 나에게 묻지 말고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하세요. 그런 투예요. 이 말투가. 그런 투로 얘기한 거라고요. 그냥 나가 싸우세요. 그러면 승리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투의 말을 했을 거예요. 문어체하고 구어체는 다를 테니까. 이에 아합은 예전같이 웬만하면 그냥 지나쳤을 텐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호사밧이 옆에 있었잖아요. 옆에 있었기 때문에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 것 외에는 아무것도 말하지 말라고 내가 몇 번이나 네게 맹세하여야 하리냐? 진실을 말하라! <laughs> 이렇게 아합이 말하고 있는 걸 보아서 이 미가야 선지자가 어떤 투로 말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때 이제 진실을 말해주죠. 16절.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이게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고 전해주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뭡니까? 목자, 주인, 이것은 아합 왕을 의미하는 거예요. 온 이스라엘이 목자인 주인이 없다. 전쟁에서 죽는다는 거죠. 전쟁에서 죽어서 뭐 왕이 없어졌으니까 죽으니까 다 흩어진다는 거죠. 전의를 상실하고 모든 병사들은 흩어질 것이고 평안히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 네, 그런 뜻이죠. 그래도 아합은 이 말을 제대로 알아들었네요. <laughs> 제대로 알아들었어요. 주인이 죽게 된다. 왕이 죽게 될 것이다. 네. 근데 이 말씀은 그대로 성취됐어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 선지자가 한 말이 이게 참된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왕상 22장 35절 36절 이날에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 붙들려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죽었는데 상처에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였더라. 해가 질 적에 진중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어 이르되 각기 성읍으로 또는 각기 본향으로 가라 하더라. 그대로 됐어요. 이 아합 왕이 아주 교활하죠. 이 미가의 말을 듣고 내가 이 전쟁에서 죽는단 말이야? 믿고 싶지 않았어요. <laughs> 믿고 싶지 않았어요. 무시해버렸지만 그래도 마음이 찜찜하니까 자기가 왕복을 벗어버리고 평복을 입었어요. 평복을 입고 여호사밧 왕에게만 왕의 옷을 입고 전쟁에 나가게 한 거예요.
그런데 상대방이 아람 군대가 외치기를 다른 사람 죽일 거 없어. 그의 왕만 잡아서 죽여라. 그리고 소리칩니다. 그러니까 속으로 생각했겠죠. 오, 내가 왕복을 안 입길 잘했네. 변장하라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여호사밧이 죽을 뻔했죠. 죽을 뻔했습니다. 그런데 홀연이란 말이 나오죠. 홀연히 누가 활을 하나 쏘았는데 그대로 와서 관통하잖아요. 사울이. 이 아합에게 피할 수가 있나? 하나님의 말씀을 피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심판의 화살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이 어리석은 아합. 그러니까 이 아합 왕에게는 사실 이 말씀이 회개할 기회가 주어진 거예요. 17절 보세요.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 예언하지 아니하고 나쁜 일로만 예언할 것이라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이럴 줄 알았다. 이런 말씀을 들으면 회개하고 돌이켜야죠. 이게 마지막 기회인데. 어리석은 아합. 하나님의 사람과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무시하고 버려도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얼마나 교만합니까, 이 아합. 잘 생각해 보세요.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취사 선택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 무의 교만한 겁니다. 내가 듣기 좋은 말로만 골라서 받아들이려고 하면 안 돼요. 그 말씀을 듣는 것은 마지막 기회일지도 몰라요. 내 인생이 언제 마감될지 몰라요. 마지막 기회였어요. 이 아합에게는. 그런데 회개할 기회를 놓쳐버렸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것은 하나님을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도 버리십니다. 여러분, 이거 매우 중요하고 엄중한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 취사 선택하는, 내 마음대로 버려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합 왕과 같다. 이렇게 마음속에 콱 각인시켜놔야 돼요. 아합 왕과 같은 사람은 사망에 이릅니다. 죽습니다. 여호사밧, 믿음 좋은 사람과 사돈지간을 맺고 아무리 해봐야 소용없어요. 언제나 하나님과 우리는 1대1입니다. 하나님 잘 믿는 여호사밧과 사돈지간이 됐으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겠지. 어림없는 소리. 네. 자, 우리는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 태도를 좀 잘 생각하고요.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재림과 마지막 심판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어요. 그 심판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 마지막 때 우리 지금 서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읽고 마치죠. 누가복음 21장 29절 36절에 보면 이 마지막 때 일어날 일에 대해서, 마지막 징조에 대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 자연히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보세요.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마지막 시대에 온 지구상에 임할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앞에 우리는 가까이 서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어떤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참된 하나님의 사람인가요? 우리는 참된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대하면서 하나님께서 여호사밧과 사돈을 맺은 아합왕, 그에게는 여호사밧을 통해서 그와의 만남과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님을 섬기는 삶으로 돌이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였죠. 또 전쟁에 함께 동참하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미가야 선지자와 같은 사람, 참된 선지자가 있었다는 것은 아직도 북이스라엘과 또 아합왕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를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오래 참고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가? 어떤 사람이 참된 하나님의 사람이요 참된 하나님의 종인가? 오늘 저희들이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성령의 감동하심과 거듭나게 하심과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깨달아 순종하고 또 바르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는 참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많은 사람들을 생명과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다 온전하지 못합니다. 이제 주님 오실 날이 심히 가까운데 하나님 앞에 주의 말씀을 듣고 항상 깨어 있게 하시고 겸손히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고 늘 복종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지혜로운 종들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